안녕하세요. 생활트로트 쇼츠 음악 채널의 구성무TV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오일 압력 스위치입니다. 얼마 전에 제가 퇴근하면서 주행 중에 주전자 모양의 빨간 램프가 떠서 놀란 적이 있었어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가지고 그래서 정비소에 들렸더만 오일을 체크해 보니까 정상적이었고 오일 압력 스위치 있는 그 부분에서 약간 누유가 되면서 그런 빨간 주전자 모양의 등이 왔다 갔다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오일 압력 스위치를 갖다가 교체하고 나니까 깔끔하게 해결되었습니다. 그 좀 주행하면서 그런 게 더 빨간불이 왔다 갔다 하니까 좀 당황했는데, 유신자 여러분께서는 당황하지 말고 이런 불이 뜨면은 오일이 있는지 없는지 체크 먼저 해보고, 그래도 그 문제가 된다면은 정비소에 들려서 오일 압력 스위치 이상이 유력하다 합니다. 교환해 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생활트로트 음악 채널 구성무TV입니다. 고맙습니다.